여러분 반갑습니다. 함께 풀어볼 오늘의 학습 문제, 호흡기관의 구조와 기능을 알아볼까요? 입니다. 학습지 이백십삼 쪽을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서 삼 번. 다음은 우리 몸속의 호흡기관을 나타낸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위에 기역에서 디귿의 이름을 각각 쓰시오. 여기 보면 기역, 니은, 디귿. 우리 몸의 호흡기관을 나타낸 것입니다. 기역에서 디귿 이름을 각각 써보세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역은 기관입니다. 니은은 기관지, 디귿은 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위 그림의 호흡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두 가지 고르시오. 일 번에서 오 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기역은 기관과 폐를 이어준다. 이 번. 디귿은 가슴 부분에 위치한다. 삼 번. 기역과 니은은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이다. 사 번. 숨을 내쉴 때 공기는 디귿, 니은, 기역, 코의 순서로 이동한다. 오 번. 숨을 들이마실 때 공기는 코, 디귿, 니은, 기역의 순서로 이동한다. 일 번에서 오 번 가운데 호흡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두 가지 골라보세요. 정답, 정답은 일 번과 오 번입니다. 일 번과 오 번은 어떤 것이 설명이 잘못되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역. 기역은 아까 우리가 기관이라고 같이 명칭을 알아봤는데요. 기관과 폐를 이어준다라는 설명은 기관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 번 숨을 들이마실 때 공기는 코, 디귿, 니은, 기역의 순서로 이동한다라고 했는데요. 디귿은 폐, 니은은 기관지, 기역은 기관이었죠. 그런데 숨을 들이마실 때 공기는 코에서 기관, 그리고 기관지, 폐 순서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호흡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과 오 번이 되겠죠.
삼 번 다음 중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가슴 부분에 위치한다. 이 번 좌우 한 쌍으로 부풀어 있는 모양이다. 삼 번 몸 밖에서 들어온 산소를 받아들인다. 사 번 나뭇가지처럼 생겼으며 기관과 폐를 연결하고 있다. 오 번 몸 안에 생긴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내보낸다. 일 번에서 오 번 가운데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골라보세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나뭇가지처럼 생겼으며 기관과 폐를 연결하고 있다라는 말은 기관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디귿은 아까 명칭이 뭐였죠? 네, 폐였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모두 폐에 대한 설명이지만 사 번은 기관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기관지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 좋은 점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게 설명한 친구를 고르시오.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서유리, 몸속으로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아줘. 동규, 코로 들이마신 공기가 폐에 잘 전달되도록 도와주지. 수환, 코로 들이마신 공기 중 이산화탄소만 폐에 전달해. 서유리와 동규와 수환이 가운데 기관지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서 좋은 점에 대한 설명, 바르게 설명한 친구를 골라보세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동규입니다. 동규는 코로 들이마신 공기가 폐에 잘 전달되도록 도와주지라고 해서 기관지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 좋은 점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중에 새로 알게 된 내용과 더 알고 싶은 내용을 스스로 점검하기에 정리해 봅시다. 오늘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은 호흡에 관여하는 기관은 코와 기관, 기관지, 폐를 공부했는데요. 이 네 기관을 호흡기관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 코는 공기가 드나드는 곳이고, 기관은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 기관지는 기관과 폐를 연결하며, 폐는 몸 밖에서 들어온 산소를 받아들이고 몸에서 생긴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더 알고 싶은 내용을 선생님이 숙제를 냈었는데요. 우리 몸에 뼈와 근육이 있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몸에 뼈와 근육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자세로 움직일 수도 있고 물건을 들 수 있다 라고 뼈와 근육이 있어서 할 수 있는 일 적어볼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는 순환기관의 구조와 기능을 알아볼까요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